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함께 화면에 꿈같은 사랑 이야기를 만들어냈고 완벽한 결말로 수백만 명의 시청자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영화가 끝났을 때 지현우와 이세희의 사랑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여행 사진, 무대 위의 눈빛 교환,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디테일이 이어지면서 두 사람이 실제 연애 중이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다. 영화 속 사랑이 현실로 다가온 걸까요? 아니면 모두 운명의 게임에 불과한 걸까요? 증거와 미지의 흥미로운 사실을 탐구하고 여론을 뒤흔드는 이 이야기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모든 일은 지현우와 이세희의 SNS 계정에 올라온 의문의 사진으로 시작됐다. 두 사람은 돌연 일본 여행 사진을 게재했는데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지만 놀랄 만큼 닮은 점이 가득했다. 전통적인 일본식의 조용한 정원, 향수 가득한 아늑한 료칸 객실. 이런 디테일은 지현우와 이세희의 사진에도 등장해 팬들은 어떻게 두 사람이 함께 있지도 않고 이렇게 비슷한 곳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지? 라며 궁금증을 자아낸다. 특이한 점은 이곳이 관광객들이 자주 찾는 곳이 아니라는 점이다. 그것을 찾으려면 미묘함과 약간의 계획이 필요합니다. 이에 두 사람이 이번 여행을 함께 계획했다는 의혹이 제기된다. 해당 사진은 동시에 촬영된 것으로 보이지만 며칠 간격을 두고 게시됐다. 며칠 후인 월요일 지현우가 찍은 사진을 이세희는 다른 각도에서 찍은 사진을 게재했지만 조명과 풍경은 거의 동일했다. 두 스타가 의도적으로 열애를 숨기는 방식인 걸까요? 사진에는 비슷한 조명과 날씨가 담겨 있어 비슷한 시기에 촬영됐을 가능성이 있음을 암시한다. 두 사람의 가까운 사람만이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은 촬영 각도에 팬들도 주목했다. 이에 더해 지현우와 이세희의 관계는 이들의 음식 사진에도 의외의 공통점이 많다는 것을 관찰자들이 발견하면서 더욱 선명해졌다. 전통적인 일본 요리 스타일인 가이세키 스타일 요리 사진이 두 사람 모두 소셜 네트워크에서 공유되었습니다. 음식의 배치 방식부터 접시 모양, 사진 속 조명까지 모두 같은 식탁에서 찍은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두 사람은 인기 있는 요리 사진을 찍는 대신 의미 있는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자주 선택하는 료칸식 레스토랑의 사진을 공유했다. 이에 팬들은 추억이 가득한 이 공간에서 함께 추억의 식사를 즐겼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불러일으킨다. 사진 속 증거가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일부에서는 지현우와 이세희가 열애 중인 것으로 알고 있지만 사생활 보호를 위해 비밀로 하고 싶어하는 이들도 있다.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단지 흥미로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더 많은 세부 사항이 발견될수록 이야기의 설득력은 더욱 높아집니다. 지현우와 이세희는 일본 여행 중 묘하게 비슷한 의상과 액세서리를 선보여 팬들을 가만히 만들었다.
팬들은 SNS에 공유된 일본 여행 사진에서 고급 브랜드 재킷을 입은 두 사람을 발견했다. 그들이 사용하는 스카프도 같은 컬렉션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것이 단지 패션 선호도의 우연의 일치인가, 아니면 두 사람 사이의 감정적 연결의 신호인가? 지현우와 이세희는 정말 찰떡궁합 위 미적 취향을 갖고 있는 것 같다. 신발 디자인부터 의상 컬러까지 너무 조화로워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 최근 인터뷰에서 지현우는 실수로 이세희를 우리 새, 우리 세희라는 별명으로 불렀다. 이 별명은 곧바로 팬 커뮤니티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흔한 호칭 방식일 뿐만 아니라 동료 수준을 뛰어넘는 친밀감과 친밀감을 보여주기도 한다. 많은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만이 지현우를 이렇게 다정하게 부를 수 있다고 믿고 있다. 인터뷰를 진행하는 동안 지현우의 눈빛과 표정에도 이세희를 향한 특별한 배려가 담겨 있다는 후문이다. 그는 자신의 상대 배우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을 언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세희는 기억에 남는 순간들 이라는 글과 함께 일본 여행 사진을 게재했다. 이어 지현우도 자신의 상태에 시간은 정말 소중하다는 글을 게재했다. 팬들은 묻지 않을 수 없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인가? 아니면 서로에게 그리고 대중에게 비밀리에 메시지를 보내는 것인가? 두 게시물 모두 깊은 감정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으며 매우 개인적입니다. 이는 두 사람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보내고 있다는 추측을 더욱 부채질했다. 아직 지현우와 이세희 모두 열애를 인정한 바는 없지만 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멈추지 않았다. 팬들은 두 배우가 실제로 데이트를 한다면 스크린 안팎에서 완벽한 커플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많은 팬들은 이 러브스토리가 단순히 연애 수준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는 결혼식까지 이어지길 바라고 있다. 지현우와 이세희는 열애설에 대해 침묵을 지켰지만 두 사람의 조용하고 섬세한 행동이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서로 나누는 눈빛, 무대 위의 다정한 말투, 늘 서로에게 특별한 관심을 주는 모습까지 모두 아름답지만 신비로운 감성을 그려냈다. 말이 없어도 지현우와 이세희는 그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소통 방식을 갖고 있는 듯하다. 행사장이나 인터뷰에서 함께 등장하는 순간들은 모두 두 사람의 깊은 인연을 느끼게 한다. 많은 팬들은 이세희를 바라보는 지현우의 눈빛에는 늘 다정함과 배려심이 가득하다는 평을 남겼다. 회의 중에 그가 그녀를 바라보는 방식은 당신은 매우 특별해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세희도 달콤한 미소로 화답하며 섬세함을 더했다. 지현우는 인터뷰 중 마이크 조정을 도와주는 것부터 혼잡한 행사장에서도 항상 이세희의 편안함을 배려하는 등 늘 이세희의 보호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작지만 따뜻한 손짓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든다. 인터뷰에서 지현우와 이세희는 서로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자주 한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의미심장한 언어를 구사하는 방식으로 팬들이 두 사람의 실제 관계를 추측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점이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그녀와 함께 일하면 마음이 편하다. 세희는 마음이 아름다워서 모두가 사랑하게 되는 것 같다. 고 말했다. 이 말은 동료로서 혹은 그 이상으로서 이세희를 향한 특별한 감정을 확증하는 역할을 한다. 이세희는 자신의 SNS에 동료들과 함께한 순간들이 저를 더욱 성장하게 해준 것 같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믿어주셔서 감사하다. 고 전했다. 구체적인 이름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많은 팬들은 이 감사 인사가 지현우에게 전달된 것이라고 믿고 있다. 지현우와 이세희의 작은 것 하나하나가 두 사람의 특별한 인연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인 것 같다. 두 사람의 인연을 암시하듯 비슷한 스타일의 의상을 입고 등장한 경우도 많았다. 일본 여행의 커플 재킷부터 같은 브랜드의 액세서리까지 모두 실제 커플의 모습을 연상시킨다. 기억에 남는 순간, 정말 소중한 시간 등의 상태 표시는 늘 팬들에게 서로를 생각하게 만든다. 이 게시물은 교묘하게 배열되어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만이 알아차릴 수 있는 숨겨진 연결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지켜보는 것뿐만 아니라 지현우와 이세희가 진짜 한 커플이라는 믿음을 확고히 하기 위해 팬들도 세세한 부분까지 찾아 분석하는 연애탐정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팬들은 늘 두 사람에게 축복을 보낸다. 그들은 두 사람 사이의 화합과 따뜻한 감정이 그들 자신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진실하고 소박한 사랑을 불러일으킨다고 믿습니다. 많은 팬들은 두 배우가 진심으로 감정을 갖고 있다면 공개 연애를 하고 해피엔딩까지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드러냈다. 한 팬은 두 사람은 화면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완벽한 커플이다 라고 말했다. 비록 지현우와 이세희가 공식적인 대화를 나눴던 것은 아니지만 두 사람의 묵묵한 몸짓과 따뜻한 배려가 감동적인 이야기를 그려냈다. 그것이 사랑이든 단순히 두 영혼의 조화이든 그것은 여전히 대중의 감탄을 자아낸다. 이 이야기가 공식적인 확인으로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아름다운 미스터리로 남을 것인가? 대중들은 결과와 관계없이 지현우와 이세희가 늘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을 것이라 믿고 다음 전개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